자, 강호한테 몰카를 해볼 거예요. 그럼 가시죠. 강호야, 너 지금 뭐해?
엄마, 하, 개, 하, 개,
아, 그런 거 아니야.
엄마, 이거 여기, 하, 피해라, 아, 예, 하, 피해라, 아, 예, 아, 피해라, 아, 예.
강호야, 너
내가 만든 거 보시지 마.
자, 준비물을 가지고 올게요. 야, 이거 갖고 왔는데, 응.
응? 응. 응.
어, 누가 있어?
에이, 하지 말라니까.
형 아니야.
아이, 진짜! 왜 자꾸 때려!
걸렸군요.
형아가 망치 들고 있는 거 다 보여.
응? 나, 나 이 선풍기 를 어떡할래?
지강튜브 오늘은 말랑이 체조를 해볼 거예요.
계속 이렇게
말랑 말랑 말랑
응, 형아 이거 갖고 왔어. 오, 형아!
말랑 체조를 할 거예요. 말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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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랑으로 말랑 말랑이로 이렇게 이렇게 할 거예요. 첫 번째 재료.
난 다른 몰카를 하겠습니다. 훔쳐가고 있는 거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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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! 안 돼! 안 돼! 안 돼! 안 돼!
몰카 성공입니다.
이게 몰카인가요?
이게 무슨 몰카야, 몰카 아니야!
네.
안 됐다! 이렇게 이렇게 깔아주고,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깔아주고, 이제 만지고, 이렇게 하면 이제 여기에 이거, 이거, 코를 할 거예요.
엄마 채널 올려줄 거야? 엄마 이거.
여기, 여기, 여기 이렇게 하고 이제 이걸로 이걸로 마무리.
할 거예요. 얼로 마무리 할 거예요. 이제 유튜브 찍은 거 유튜브를 깔을게요. 우와. 구독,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과연 구독자 몇 명이 될지.
구독자 몇 명 될 것 같아?
응?
구독자 몇 명 될 것 같아?
한 이십팔 명?
오, 꿈이 큰데 네 명만 더 구독해주세요. 그래.
네 명, 아니, 이십팔 명 아니고, 어, 한 삼십삼 명?
응. 삼십삼 명?
응.
그럼 몇 명 더 구독해야 돼?
몰라.
<laughs> 삼십삼 빼기 이십사 뭐야?
근데. 어?
삼십, 천천히 생각해봐. 삼십삼 빼기 이십사 뭐야?
십구.
응? 응?
아니에요. 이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